버섯커 키우기.
저 올해 운세가 어떻게 될까요?
어디 보자. 여기 우리 램프님께 한번 물어볼까?
나왔나요? 나왔나요?
음, 음.
안 나와? 나왔나요?
램프를 문지르면 장비가 나와.
버섯커 키우기.
그래서 오늘 뭐 찍어요?
응? 음. 무한육성버섯 알피지 청룡회를 맞이하여 새로운 동료 그리고 한정 쿠폰까지 합쳐서 아.
아, 새해 선물 세트 같은 거구나?
아니야, 게임.
구성이 커요? 어, 아, 근데 이거 얼마나 줘?
이게 왜, 왜 이래 이게.
나 진짜 이게 너무 궁금.
아니 뭐 그...
얼마나 커요? 얼마나 커요? 얼마나 커요? 얼마나? 얼마나 커요?
커! 버섯커.
버섯커 키우기. 음. 사장님.
자, 버섯 나왔습니다. 어, 맛있게 드세요.
들어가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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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지.
나왔습니다. 나왔습니다. 대박이야!
음.
버섯 나왔습니다.
버섯이 커서 아주 훌륭하군.
버섯커 키우기. 옹크. 와, 할아버지, 할아버지.
어이구, 우리 귀여운 강아지 왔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세배를 했으니 애교 타임! 할아버지.
아, 옹크.
옹크. 쪽쪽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냐냐냐. 할아버지 사랑해. 하나 둘, 하나 둘, 둘라 둘라 둘라. 할아버지, 이제 주세요.
자, 옛다.
오, 아우, 와.
난 쿠폰만 받으면 돼.